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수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동두천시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방 네 개 구조와 복층 구조 등 총 두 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 포룸 구조는 이억대, 복층 구조는 삼억대로 저렴한 분양가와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특가로 몇 세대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사를 생각하고 있고 넓은 평수의 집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은 꼭 한번 방문하셔서 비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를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일 호선 소요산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소요산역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의정부, 양주, 서울로 이용할 수가 있는 버스 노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요산과 소요초등학교 제삼 번 우회국도 소요산 아이씨를 통해서 동부간선도로도 차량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두천시에 있는 복층 현장의 복층 테라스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층 테라스 자체가 굉장히 넓은 사이즈이고, 복층에서 바라보는 소요산 자락이 한눈에 이렇게 보이는 정말 전망과 채광이 좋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넓은 크기의 테라스가 있는 현장이고, 복층 공간 자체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현장입니다. 이렇게 내부 공간을 보시면은 벽면 한쪽에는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 간략한 싱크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이렇게 공간 자체가 이쪽과 저쪽 안쪽에도 넓게 있는 넓은 크기의 복층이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복층의 아래쪽 기준층 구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을 보시면은 현관에 신발장을 둘 수 있는 신발장이 위아래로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복층을 사용하시는 만큼 가족수가 많으셔서 신발장이 좀 작게 걱정하실 텐데요. 이렇게 복층 바로 옆에 창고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 신발장과 혹은 뭐 자전거, 뭐 낚시도구 등 충분히 다양한 짐을 놓을 수 있게끔 안쪽 창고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현관을 들어오시자마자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복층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렇게 손잡이도 다 되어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이나 어르신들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복층이고, 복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자체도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깔끔하게 닫힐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복층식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 각 방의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시는 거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고, 여기 현장의 복층은 오십 평대가 넓은, 넓은 크기의 복층 현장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현장은 넓은 주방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주방에 보시는 것 같이 상부장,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자리 위쪽에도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장 자체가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굉장히 깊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도 정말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과 광파오븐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인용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식탁이 옵션으로 주어지고 아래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또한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있고 주방용 바로 공간에 넓은 다용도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에는 이렇게 방이 또한 존재하는데요. 이 공간 자체가 이렇게 현재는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연결되는 느낌으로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혹은 여기를 따로 막으셔가지고 뭐 방이나 사무실 용으로도 사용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습니다. 여기 공간을 따로 사용할 수 있으신 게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샤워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랑 수납 공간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화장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하시면은 요런 공간 자체가 아무래도 있으시면은 위쪽에 올릴 수 있는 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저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안방을 살펴보시면은 안방 자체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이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존재하고 시스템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 같은 경우는 이미 고객님들도 아시다시피 요거를 이제 내가 띄었다 하심으로써 굳이 이 모양이 아닌 다양한 모양으로 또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 드레스룸 공간 자체가 보시는 게 싫으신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커튼으로 막으셔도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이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와 수납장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나 이렇게 자잔하게 쓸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는 방이 하나 더 존재하는데요. 이 방 자체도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방 사이즈로 고객님들이 충분히 자녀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공간만 따로 쓰실 수가 있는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동두천시에 있는 복층 현장을 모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